내가 줄게.
28쪽 폈어요?
안녕하세요.
쳤어요.
펭수라고 합니다. 녹화를 시작했지만 너무 젖었습니다.
매크
자, 세종대왕님이 1번 읽어주세요.
1번이요. 네모는 모두 같은 수일 때 계산 결과가 나는 그런 것이 계산이
왜 저는 안 해? 몇 쪽이야?
28조. 28.
이런 거 다 녹음된다.
28조.
봐봐. 네모 곱하기 7분의 2 나누기 8.
나누기 8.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걸 생각을 해보자. 네모 나누기 20 곱하기 3.
아, 처음에 제일 큰 거 보겠다고 틀렸네.
자, 곱하기로 바꾸면
곱하기 8분의 1.
8분의 1이요.
그러면은 네모 곱하기 7분의 2
곱하기 7분의 2 곱하기 8분의 1이요.
약분해서
4, 1.
네모 곱하기
네모의
28분의 1.
7분의
선생님, 근데 이거 다 구한 다음에 기준수가 1이라고 치면 쉽지 않을까요?
28분의 1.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나눗셈을 곱셈으로 다 바꾸는 겁니다. 자, 이거는 20분의 1,
네모 곱하기 20분의 1 곱하기 3이요.
20분의
3.
3
3이지. 자, 네모 곱하기 9,
곱하기 14분의 9 곱하기 6분의 1이요.
제일 열심히 하네.
2, 3 해서 얼마? 28분의 네모 곱하기 28분의 얼마?
3이요.
3이지. 자, 네모 곱하기 6분의 그러면 얼마야?
6분의 1 곱하기 5분의 1.
30분의 1.
자, 누가 제일 작은 수야?
리을이요.
이게 더 작지?
답을 말해.
봐봐, 얘보단 얘가 작은데, 그지? 20분의 3보다는 얘가 더 작지?
네.
제일 작지?
네.
리을이 가장 작은 수가 됩니다.
2번이 어렵다.
네모는 다 똑같은 수니까 네모는 얼마가 들어올지 상관없다. 자, 호준이 2번 읽어봐.
두 직선 가와 나는 서로 평행하고 삼각형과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합은 83과 12분의 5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두 직선 가와 나 사이의 거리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네.
네.
이게 평행하니까 자, 얘들아, 여기가 이렇게 평행하잖아.
네.
높이가 삼각형과 평행사변형 높이가 같습니다 라는 거야. 맞아. 그지? 높이를 네모라고 하면 삼각형 넓이는 8 곱하기 네모 나누기 2지.
네.
자, 이거 평행사변형 넓이는
9 나누기
9 곱하기 네모지.
네.
맞아?
네.
두 개를 더해서 얼마야? 83과
1분의 5.
12분의 5요.
12분의 5. 8 곱하기 네모 나누기니까 이거는 네모 곱하기 4지. 8 나누기 2 하면. 맞아?
네.
이거는 네모 곱하기 9.
9 곱하기 9요.
네모가 4개, 네모가 9개, 네모가 몇 개?
13개.
13개. 그게 83과 12분의 5지.
그러면은 그 83분의 12분의 5 나누기 13은
얘를 그렇지, 가분수로 바꿀게. 12분의 1001. 자, 요것만 따로 좀 계산을 하고. 네모가 13개 있습니다. 두 개 곱해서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거는 네모와 13의 곱으로 이루어진 거지. 얼마로 나눕니까?
13.
나누기 13을 하지. 괜찮아?
네.
자, 1001 나누기 13. 이게 나눠 떨어지는지 해볼게요.
0으로 가야 일단.
예, 13에 자, 얼마입니까?
아닌가?
7이요.
여기에 몇 번 들어가?
7.
고마워요. 7, 21, 7, 91 하면 91, 또 91, 그지? 아, 7, 또 91, 그지? 아, 77이네. 자, 1001을 13으로 나누니까 77 나오지? 이게 높이입니다. 높이. 가분수로 바꾸면 6과
대분수예요.
12분의
12분의 5.
대분수예요.
대분수예요.
대분수로 바꾸면, 네, 고마워요. 예.
NG, NG.
예.
왠지.
<laughs>
어떤 욕심이 아버지가 없었어.
선생님 찾기.
됐어요?
깜짝이야.
이거를 오토로 할 수도 있어요.
네?
자, 홍당무님,
네?
3번을 읽어주세요.
1분의 1과 6분의 5km씩 가는 가 자동차와 1분의 1과 6분의 1km씩 나는 나 자동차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반대 방향 출발했습니다. 두 자동차 사이 거리가 27과 5분의 3km가 되었을 때는 출발한 지 몇 분 몇 초 후입니까? 단 두 자동차가 가는 방향 길이는 일정합니다.
그렇지. 자, 이게 봐봐. 여기 봐봐. 자동차가 두 개가 있는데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지? <laughs> 왜 웃어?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지?
자동차가 너무 안 좋다.
어? 두 자동차가 반대 방향으로 가니까 간 1분에 간 거리가 둘의 거리 어때? 자, 더해야 되지 않겠냐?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둘이 여기서 출발하는데 하나는 1로 갑니다. 1분에 1과 6분의 1씩 가고, 나 자동차는, 아니, 가 자동차는 1과 6분의 5. 그래서 가 자동차와 나 자동차가 간 거리를 합치면, 자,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되지. 1분에 얼마 갑니까?
1분의 3.
두 개 더하면은 3이요.
3이요.
1분에 3km를 가지. 둘이 간 거리 합치면.
참, 뭐가 그렇게 계산하는 거야?
<laughs> 네. 그러면은 거리가 27과 5분의 3km가 되려고 그래. 나누기
3.
3. 3km씩 가니까 1분에 3km씩 가니까 나누기 3, 27과 5분의 3km를 3km씩 나눕니다. 맞아요? 도와주세요.
대말.
자, 가분수로 바꿔주세요.
어,
27 곱하기 5.
네?
5분의 138이요.
138.
138,
138, 165요.
네.
5분의 130.
165.
나누기 3이면 곱하기 3분의 1. 맞아?
네.
네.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얼마야? 15분의 138. 이렇게 되지? 맞아요?
네.
예. 자, 분 이렇게 됩니다. 138 나누기 15 하면
선생님, 5분의 138 난 곱하기 3분의 1 할 때 3이랑 138이랑 나누면 떨어진대요?
9.
아, 진짜?
네, 진짜예요. 46인데요?
아, 진짜네.
진짜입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아, 진짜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잠깐만.
예, 좋은 정보입니다.
8이랑 3 진짜네?
그럼 230분의 1이에요.
46이네, 그지?
네.
네, 그러면 5, 9, 45니까 9와 5분의 1
왜 1이 하고 계신 거야? 네.
네?
분. 9와 5분의 1 분.
122초.
자,
잠깐만요.
왜?
아, 맞구나. 아니에요.
팽수님, 그러면 안 돼요.
화면 나왔어. 뭐?
미치.
조용히 하거라.
미치.
자, 집중해. 자, 집중해. 이거 너네 쉬는 시간 쉬려면은 이거 좀 보고 쉬어. 자, 중요한 얘기인데. 자, 중요한 얘기야. 집중해. 아, 얘들아, 이거 분을 초로 바꾸는 거 어떻게 해야 돼?
60으로 맞춰야 돼요, 분모를.
60으로 맞춰요.
그러면은
12 곱해요.
9와 위아래다가 12를 곱해야 되지?
12를 곱해야 돼요.
60분의 10이요.
9와 60분의 12분이니까 9분, 9분 몇 초?
어.
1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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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하면
팽수님, 이거 분을 초로 바꾸는 거 잘 됩니까?
네.
네. 자,
저기 헤이트 모델 왜 안 넣었어요?
한 문제만 더 풀고 쉬자. 어? 알지?
근데 왜 강력분의 헤이트?
쉬는 시간 아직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왜 강력분의 헤이트 모델?
선생님, 4번 합시다.
자,
기역, 니은, 디귿은 2부터 9까지의 서로 다른 자연수입니다.
녹화 중이다. 빨리 해.
기역 플러스 디귿은 16일 때
뭔 소리야?
기역분의 니은 나누기 디귿의 몫이 될 수 있는 기약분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 단, 기역분의 니은은 진분수입니다.
어우, 어렵네요. 2에서부터 9까지입니다.
오노.
근데 기역과 디귿을 더해서 16이야.
16.
그러니까 이거부터 하면은 여기가 9면은
A가
여기가
여기가 7이고 8이면은 8 안 되지.
7, 9, 8,
네.
7이면은 9.
9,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밖에 없지, 그지?
네.
네.
기역분의 니은 나누기 디귿인데, 자, 기역이 9라고 하면은 9분의 이렇게. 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써야지. 맞아?
9.
9. 가.
몫이 될 수 있는 기역 수 중 가장 큰 수.
8이요.
가장 큰 수니까 8이지.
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야. 이번에는 여기가 7이 되고 여기가 9가 되는 거지.
8이 돼요.
아니.
안돼, 못 되니까 6이 돼요.
지금 6이지, 그지?
네.
그럼 이거 둘 중에서 누가 더 크냐 이거지?
위에 거요.
네.
위에는 63분의 8이 되고 또 밑에는
위에.
63분의 6이에요, 아래.
63분의 8,
네.
아래는 63분의 6.
7, 9, 63.
밑에는 21분의
나 틀렸어.
위에 거가 더 많네요.
3이요.
자, 이거 7분의 6 곱하기 3, 9분의 1이니까 약분해서
아닌가? 아, 2구나.
다 약분.
3, 2, 23분의 2, 21분.
21분의 2지. 자, 비교하려면 통분해야 돼, 그지?
어.
네.
자, 통분하면 63분의
3만 곱해요.
아, 이게 더 크네, 그지?
네.
봐봐요.
고마워요.
네, 저거 약분 안 하고 구해주면 되잖아요.
<laughs> 고마워요. 네.
선생님, 그럼 답이 63분의 8인가요?
네.
네. 예.
5번은 나오미 스콧님 5번 읽어주세요.
나 뭐요?
나오미 스콧.
나오미 스콘이 뭐예요? 고양이 이름이에요?
고양이.
아, 그 저기 알라딘 못 봤어?
클레용이야.
아, 그래요.
못 봤나 봐요.
응.
I am be silent.
너 과자 없어 너.
근데 얘 과자 없어요.
쉬, 조용. 예.
빨리빨리 합시다. 1분 남았어.
자, 마이크.
마이크 테스크. 마이크 테스트.
나는 가 더하기 1일 때 나, 가 곱하기 나 분의 1은 가분의 1 빼기 나분의 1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아유, 잘했어요. 얘들아, 이거 <clears throat> 자, 이거 분수가 되게 재밌는 특징인데 이게 지금 나는 가랑 하나 차이, 그러니까 연속한 자연수일 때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가분의 1 빼기 나분의 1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야.
하나 차이.
네.
오케이? 얘들아, 4, 5, 5 곱하기 4는 20이지.
20입니다.
어때? 이게 그 연속한 자연수지?
네.
이거를 아이고 미안 얘들아. 똑같은 거지만 4 곱하기 5인데 이게 가라고 보고 이걸 나라고 보면 되겠어.
네.
4를 가라고 보고 5를 나라고 봐봐. 맞지?
네.
이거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4분의 1 빼기 가가 4잖아.
알 것 같아요.
빼기 5분의 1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네.
실제 분수 이걸 통분해 보면 20분의 5 빼기 4 해서 20분의 1과 같습니다.
계속
맞아요?
네.
맞지? 분수를 두 개의 분수로 쪼개는 기술이야. 오케이. 얘들아, 이게 20분의 1을 쪼갠 거고, 두 번째, 자, 따라해봐. 30분의 1.
30분의 1.
5, 6에 30.
5, 6에 30.
자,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분의 1.
작은 수분의 1.
큰 수분의 1.
큰 수분의 1.
진짜 이거 30분의 1이잖아. 그지? 이거 통분, 아니, 쉬, 이거 통분해서 보면,
진짜 30분의 1이에요. 네.
아니, 집중해야지, 이 사람아. 자, 어떻게 돼? 실제 통분해 보니까 어떻게 돼? 6 빼기 5에서 30분의 1 되지?
네.
어,
네.
맞아?
네.
자, 팽수님. 자, 42는 누구 곱하기 누구야?
6 곱하기 7.
좋아요. 6 곱하기 7분의 1은 몇 분의 몇 빼기 몇?
분의 1 빼기 7분의 1.
그렇지. 작은 수분의 1 빼기 큰 수분의 1 이렇게 실제 해보면 맞지? 그지?
네.
근데 이걸 쭉 다 더하는 거잖아.
그럼 계속 하다 보면 다 약분되지 않아요?
맞아. 이걸 쭉 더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 여기를 다 더하면 빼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 이 지워지지?
네.
이 지워지지?
네.
네.
얘도 지워지겠지?
네.
니네 이런 문이 무슨 문인지 알아?
설기문.
빗살무늬라고 들어봤어?
네.
빗살무늬 방향으로 지워지면 요거 남고 맨 끝에 얘들아 182분의 1인데 182는
그리고 네.
뭐 곱하기 뭘까? 182는
어,
80 곱하기 90.
13 곱하기 14. 13 곱하기 14분의 1이지. 맞아? 13분의 1 빼기 14분의 1이지. 맞아?
네.
이런 패턴으로 지워지면 둘 중에서 누가 지워주고 누가 살아? 응? 누가 지워지고 누가 살아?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면 점점점 해서 이렇게 지워지면 빼기 더하기 이렇게 지워지면 둘 중에서 누가 지워질까?
아니, 13분의 1.
요게 지워지고 빼기 4, 10, 요게 살지.
살아남이.
그러니까 맨 앞에 거랑 요거 두 개만 남고 이렇게 짝을 이뤄서 지우지. 여기 중간 저기 선생님이 생략했어.
네.
빼기 14분의 1. 이거랑 요거랑 남는다.
괜찮아요?
네.
아주 어려운 문제지. 자, 예, 통분해보면 28로 통분해볼게.
어려워요.
28분을,
28분의 7 빼기 28분의 2, 28분의 5. 여기다가 문제는 여기다가 나누기 5라고 써있지?
네.
네.
답은 28분의 1.
28분의 1.
오.
5분 남았다.